급이다른 코인뉴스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급이다른 코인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이더리움이고요. 이더리움은 0.38% 정도 약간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이더리움은 바닥권을 찍고서 다시 400만원대에서 계단식 회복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사실 뭐 이더리움을 바라보게 되면요, 추세 전환이 되려면 450만원까지 돌파를 해줘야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되면서 상승 랠리가 쭉쭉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요, 바닥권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불안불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의 상황과 함께 이더리움의 새로 나온 뉴스들까지 하나하나 좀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인데요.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시장 상황을 좀 바라보게 되면요, 비트코인이 0.47% 정도 약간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바닥권을 한번 찍고 나서 130만원을 회복을 한 상황이고, 일단은 130만원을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곧 있으면 비트코인도 단기 추세선 저항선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저항선을 돌파를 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지 방향성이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비트코인을 포함을 해서 이더리움 이번에 대규모 폭락 이후에 반등에는 성공을 했지만 기술적인 반등인 상황이고 방향성은 이번 주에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내일 밤에 PPI 발표 이후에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결정이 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목요일에는 PCE 발표까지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표 발표 내용에 따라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다시 조정을 받을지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맞춰서 이더리움도 추가적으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에 대한 뉴스 좀 보여드리면, 자, 비트마인에서 어제 추가적으로 이더리움을 6천만 달러를 추가 매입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거기다가 내년에 비트마인은 staking 작업을 진행을 하겠다라고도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고요. 자, 이렇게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staking을 통한 추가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나마 하락 구간에서도 꾸준하게 매수를 하는 회사가 비트마인입니다. 자, 그만큼 이더리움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 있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더리움은 이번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면서 최소 9,000달러에서 최대 18,000달러까지도 대규모 상승의 이제 시작점이 포착이 됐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자, 격추 차트에서 확장 대각선 패턴이 포착이 되면서 마지막 wave C 단계에 진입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확장 대각선 패턴은요, 강한 추세의 마지막 부분에 나타나는 부분이 있고요. 자, 특히나 폭발적인 상승세를 돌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블랙록의 staking 기능과 다음 주에 있을 푸사카 업그레이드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가 있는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저점에서 준비를 해주시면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이더리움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이더리움은 400만원을 지켜주면서 기술적인 반등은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추세 전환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450만원을 재돌파를 해줘야 추세 전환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내일 중요한 지표 발표와 함께 본격적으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물론 힘든 상황이 그동안 이어졌지만 이런 힘든 상황 우주 끝까지 내려가는 종목은 없습니다. 자, 예전에도 이런 이더리움의 힘든 상황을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상승세가 나왔던 만큼, 자, 이번에도 조정이 나왔고 조정이 끝나게 되면 다음 상승 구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이더리움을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해드리는 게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요즘에 시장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순환매 펌핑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최근에 추천해드린 인튜이션, 넥스페이스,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나 칼데라 등 대부분 10%, 20%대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자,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요, 위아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무턱대고 쫓아서 사시면 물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 코인방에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하나하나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솔직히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급등 종목들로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이다른 코인뉴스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